롱런, 그 비결은 저도 잘은 모르겠고요. 그냥 저에게 주어진 작품의 그 순간이 매 순간이 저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고 최선을 다합니다. 네, 그러니까 오늘 하루 허락하신 게 너무 감사해서 또 제가 오늘 하루 이 무대에 선다는 게 정말 감사하거든요. 근데 배우만이 누릴 수 있잖아요. 이런 역할, 저런 역할, 여러 가지 내가 살아보지 않은 어떤 역할을 맡을 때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또 공연장에 오시는 요즘에는 여러 번 보시지만 그래도 처음 오시고 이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잖아요. 저는 여러 번 했지만 처음 보신 분들에게 오늘 최고의 저의 에너지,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, 예, 물론 최고는 아니지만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. 특히 이번 공연 역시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발산해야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모한말로 목숨 걸고 합니다. 네, 그냥 그렇게 하고 있는데 롱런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롱런할 수 있게끔 저를 찾아주시고 또 무대에 세워주시는 것에 제가 오히려 감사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